자 오늘 해볼 게임은 대머리 남성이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는 내용의 그런 약간 항아리류 게임. 아, 이가 주인공이야. 가난하고 대머리인 당신 일하라. 저 아, 이렇게 납작 엎드려서 가는 거야? This story is a metaphor for climbing the corporate ladder. 어, 아, try 이렇게 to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해. 아. Okay, okay. oh. 구직 신청, 아, 이게 직급이 올라가는 거야? 하다 보면은 어? 따보면 좀 익숙해질 것 같긴 한데, 간다! 호잇! 아니! Yes! 오오오오! 내첫 면접. 오 첫 면접. 안녕하세요. 첫 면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긴장되시겠지만 마음을 가라앉히고 최선을 다하세요. 반드시 합격하실 거예요. 음. 아 이거. 아, 젠장! 생각보다 이 조작이 엄청 섬세하게 조작을 해야 된다. 채용 제안. 아 h 장 아, 아, 아 어떻게 해? 아, 이런 건내 시달이가 없었는데. 침착해. 그저 거꾸로 매달려 있을 뿐이야. 아! 아, 침착하게. t 제안서. 저걸 잡아야 돼. 어 뭐야? 떨어진다. 어? 뭐야? 해당 직무는 충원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재밌는데, 재밌는데, 아직은 재밌는데, 근데 익숙해지면 금방이야. 땀이 좀 나네. 뭐 급여 인상, 급여 인상 해주세요. 창고 근로자 빨간 건 뭐야? 닿으면 안될것 같아. 닿는 순간 사출될 수도 있어, 저거. 스 관리자가 됐습니다 아이! 야! 아뭐대학하이 필요? 아 일로 가서 뭐 해야되나보네? 여기를 해야되나보네? 아보지월 컷이라고요? 아 이게 일단 가 명을 읽어. 딱 맞게 가는거야 튕겨서 올라가는게 아니야 속도를 조절해 이렇게 어, 기본적인 테크닉 기본적인 테크닉 아 침착해 침착해 택기야 경거망동하지마 처음에는 살짝 가고 살짝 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치 진짜 업무가 시작됩니다. 이제 튜토리얼이 끝났다는 얘긴가 정규직 될수 있다. 어. 아, 이게. 아 이게 아니잖아. 아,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아이 씨발! 오케이, 주니어 재무 분석가. 뭐지? 빨간색에서 때란 얘기인가? 이런 거 같은데? 아이, 신절하게 이거 알려 주네. 밤에 회식. 오오 아, 처음부터 아시죠. 어차피 이거 드럼통 타고 금방 올라가니까. 넘어가 왜아왜튕겨나가 <laughs> 오케이 아니!! 아니 왜어 흘러내려 오케이 중간 관리자 면접 저 빨간, 수많은 빨간 튕기미는 뭐지? 가보자 야 여기서 떨어지면 퇴초 아니냐? 아앗 씨발아 아, 여기서 좀 셉셉이로 갈수 없나? 아 이거 너무 고통스러운데 이 구간이 아이 진짜! 야야 야, 절로 건너가보자 씨발 아씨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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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아니 왜! 왜 흘러내려 아아아아아아 이 x x x 아니 왜 흘러내려 이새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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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아, 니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아, 뭔데 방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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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알이 하지 마, 옹알이. 이번엔 간다. 무료 모자! 무료 모자 저거 함정 아니야? 그래서 아, 안 받을래. 새로운 공간인데. 발 여기서도 떨어지면 태초 각이 나오는 건가? 아 그래요? 밝기 조절이 되던가? 아이 됐어 됐어 그냥 해, 그냥. 아이! <laughs> 아닙니다. 아왜 나가! R B를 누르라고? 뭐야? 아, 뭐야? 뭐야? 자, 알비를.. 아니, 설마 처음부터 아니겠지? 어.. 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 갑자기 픽 쓰러져가지고 놀랐네 아아 그니까 포기 버튼 누르면 나 태초가 아줄 알았어 깜짝 놀랐어 여긴가? 이상해 이거 드드득 걸려 이거. 아니 집중해 새끼야 집중력 지금 다 떨어졌지. 어? 아 여기 애부터. 아왜안 아, 잡? 그지같네 진짜. 아냥양이님 오천 씨 감사합니다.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진짜. 아좀 날먹 안 되나 여기 어떻게? 아 아니 왜, 아왜 흘러내려? 아, 아, 개사람 씨, 야! 피지컬 다 떨어졌다 지금. 아 지금 피지컬 지금 좋, 됐어 지금. 아니 이거 어려운 거 정상이에요 지금 제가 어려워하는 게? 정상이지 이거. 어려운 거 맞지? 아 이거 게임이 너무 좋 같은데 이거? 아 진짜 이거 어떻게라고 만든 거야 대체? 키스하라! <목소리> 어디로 가야 되지? 머무르기, 떠나기 씨무기는 여기 그냥 있는 것 같은데? 떠나기를 가야지 길인 것 같은데? 아 이건 또 뭐야 아 일단 가보자 씨 가보자 씨아 아, 진짜 쓰레기 게임 아 이게 빌빌대 아 똑바로 서 빌빌대지 말고 아 빌빌빌대지 말고 똑바로 서라고 아 진짜 아 씨빨 뭐 어디로 가는데 아그까 그러니까 부서장을 가긴 가는데 저 어떻게 가야되는데 씨발 거 흐름에 맡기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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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흐름이 아니라고? 자꾸 한 번에 가려고형 혹시 하나 써? 나 섹스하고 싶다? 으아 아 간다 층새 조심해 저층새가어 층세 라면. d e s <목소리> p 개 쓰레기 게임 아니야 이거. 아니, 설정이 원 그거 잘못 써서 안 되고 감성적으로 표시가 안 돼. 아또왜 그래? <웃음> <웃음> 가만 있어, 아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I said, Yes, you did it. You pulled off the Doinkler portfolio, you crazy son of a gun. Oh, she by o you find out the oh? next day that sidog got so drunk that he ended up puking on the kid and fighting with one of the mascots looks like you're out you don't come on 그 뒤에 구멍을 뚫어놨어 이 시드니 히스는! 창문으로 나가면 안 돼. 절대 저 창문으로 나가면 안 돼. 절대 저 창문으로 나가면 안 돼. 아니! 어. 어 씨발 나갈 뻔. 가자! 어. 드디어 다음 스테이지야 너무 느리게 가면 이 레벨 대부분이 불가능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너무 많은 일 있었어 아니, 나 지금 집중력 최고조야 지금 지금 제일 잘하는 상태야 아, 예, 재밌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좋은 느낌, 느낌 좋아. 아, 진짜 진짜 느낌 좋아, 진짜 느낌 좋아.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개못하는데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돈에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오우 오우 쉣아 진짜 게임이 그지않네 진짜 아니 자동 또 사면 이런 게임 안해요 그게 현명한거야 아니 그니까 아... 난 재밌으니까 아 시작한지 지금 세 두시간째인데 이� é 같은 자리에 있어'! 아아야좀 아! 아! 올라가 높은데서 떨어져야 시청자들이 더 좋아한다고 그러면 되는 거야? 아. 구되나 높은 데서 떨어져야 시청자들이 더 좋아한다고. 안 슬픈데? 슬퍼 보였나? 그래 보였나? 에?! 크크크! <목소리> <목소리> 크크크! 크크크! 크크로 빙봉빵빙봉! 샙샙이를 써서라도 가는 거야! 아! The FBI sweeps the whole leadership team into. 아이고, 뚝 빼면 안 되는구나. 아! 이게제 답변이에요. 맞어 아, 저기 두명 부사장이... 나 이미 부사장인데, 아찐 부사장이야. 암튼 들어가야 되는 거 같아. 짜 오케이, 여기 태초가 아까 거기 아니야? 아, 좆같네. 여기... 아, 여기 완전 태초로 가네. 이거 여기서 떨어지면? 한 칸씩 가도 되나? 세 칸씩 가보자고. 쭉 당기면 세칸될것 같은데. 아, 된다, 된다, 된다. 어. 그 뭐야? 이거 타면 되나? 겟투 워크 겟투 워크 겟투 워크 겟투 워크 겟투 워크 겟겟겟투 워... 겟투 워크 겟투 워크 아 진짜 지나가지마 섹스 우리 택기 잘하네 아니 아왜 흘러내려 이아 <laughs> 이거 안 잡혀 이거 안 잡히는 아 어! <laughs> 게임이냐 이게? 어? 대키 어? 새끼는... 씨 이거 가능하겠어? 가능하겠어 이거? 이거 가능할 거 같소? 아하하! <laughs> 아 일치 월장하는구만 나의 기술이. 포커스 포커스 헤이 헤이 김 헤이 헤이 김 포커스 포커스 집중 집중 아아 섹스 오, 섹스 섹 오렌지 그 태초 갈 때마다 불알 한짝씩 터진다고 생각해. 너 진짜 아니, 가봐. 나 계속 올라갈 테니까 계속 떨궈봐. 계속 떨궈봐. 나 계속 올라갈 거야. 어, 네가 계속 떨궈도 나 계속 올라갈 거야. 아, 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여기가 사장의 길인가? 질러보자 이거. 여기서 속도 받으면 될것같아 죄송합니다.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혹시나해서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일부러 떨어진 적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집중력이 틀어진 적은 있는데, 일부러 그런 적은 없습니다. 일부러 떨어진 적 없어요. 아 어차피 이거 코너링하는 속도가 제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하는 게 여기서 해도 돼. is t i over. You have climbed the corporate ladder, a feat that very, very few people have ever managed to do. There really is nowhere else to go. Congratulations to the team to get to work. 깼다. 야, 일단 완료시키자. 어. 일단 난... 음. 일단... 17시간 18분 걸렸어. <laughs> 아, 진짜 너무 집중 못해서 미안해요. 네? 집중 빡 했으면 더 금방 깼을 텐데. 남들은 5시간만에 깨는 게임 17시간 즐긴다 대단하다 진짜